아마 엔진 시험 장면인데 이거 인터넷으로 많이 보실 수
진짜 멋있어요.
오!
있습니다. 이게 칠십오 톤 엔진이고요.
와! 와!
와.
옆에 검게 나오는 게 터빈을 돌리고 나온 가스가 밖으로 배출되는 겁니다.
예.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예.
네.
아, 또 이제
네.
우와.
박사님의
이천십 년도에 누리호 프로젝트가 시작되면서 터보펌프 설계 제작, 그다음에 엔진 설계 제작 이런 것도 시작하고 그 실험 설비도 같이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도쯤에 그 터보펌프 시험 설비가 완공이 되고 이천십오 년도쯤에는 칠 톤 엔진 시험 설비가 완공이 돼서 실험했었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칠십오 톤 엔진 시험 설비가 완공돼서 실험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그림은 이천십육 년도에 그 엔진 시험을 하기 위해서 만든 최초의 초도 엔진 출하 기념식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음.
이
아.
음.
칠십오 톤 초도 엔진이 출하가 됐습니다.
오, 오,
이게 터보펌프, 연소기, 뭐 밸브를 배관들 다 엮어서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엔진을 만든 거였죠.
오.
그 엔진을 가지고 이천십육 년도에 실험을 했고 첫 번째 엔진에서 뭐 문제는 있었지만 일단 성공했었습니다.
음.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제 머리 위에 있는 게 터보펌프고
예.
어우.
그 오른쪽에 밑에 있는 것이 연소기입니다. 그리고
그쵸.
음.
전체적으로 이제 엔진인 거죠.
네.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터보펌프는 펌프 설계하는 사람, 터빈 설계하는 사람, 그 다음에 축계, 회전체 설계하는 분, 실 설계하는 분, 구조 설계, 쓰리디 이제 모델링하고 상세 설계하는 분, 그 다음에 제작 쪽에 관련하시는 분, 실험하시는 분 등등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고, 우리 팀 지금
아. 오. 오. 음. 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터보펌프 쪽에 있는 분은 열일곱 명입니다. 열일곱
아.
와우.
명이 이제 협동을 해서 이제 터보펌프를 개발하는 거죠.
어.
그리고 엔진 쪽에는 한 육십 분 정도가 그 연구하고 계시고요. 발사체 쪽으로 다 합치면 한 이백사십 분 정도. 네, 이천십육 년도에 터보펌프하고 이제 엔진을 개발해서 처음 시험했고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거 다 해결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러니까 지금 엔진 초도 시험한 지 이 년 만에 시험 발사를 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오.
음.
시험 발사 결과는 아시겠지만 성공했습니다.
음.
그 시험 발사는 칠십오 톤 엔진 하나를 이제 검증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음.
발사하면서 이제 발사대 검증, 엔진 검증, 그 다음에 발사체 이 단을 검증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발사였죠.
음.
그때, 그때 이제 각 팀별로 찍은 사진들입니다. 기념사진 찍은 거고요.
어.
누리호 개발은 삼 단계로 이어졌습니다. 일 단계는 엔진 시험 설비 만든 것까지가 일 단계고요.
예. 음.
칠 톤 엔진 시험하면서 일 단계 끝났고, 이 단계는 방금 보신 시험 발사체를 발사하면서 이천십팔 년도 이 단계 끝났고, 나머지는 이제 아시다시피 원래 유월 달에 끝납니다.
음.
이게 발사 그 단계가 삼 단계로 나눠진 거는 약간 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원래 그 우리가 나로를 세 번째 성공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나로 프로젝트 과정에 이제 이 누리호 프로젝트가 시작했거든요.
예.
요건 이 과정은 이천십 년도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로 실패를 안고 시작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 이제 이 과제를 관리하신 분들이 나로처럼 일 단계로 할 게 아니라 단계로 나눠서 단계 평가를 받고 단계 평가에 따라서 연구 책임자를 바꿀 수 있도록 하자.
아.
어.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실패에 대한 책임을 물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단계로
어.
음.
나눴고 일 단계의 결과를 가지고 이 단계 갈 건지 결정하는 그런 식으로 갔었고, 다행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제 무사히 잘 진행이 됐죠.
음.
네.
호야 교수님께서 발사체도 놀랍지만 발사대 기술력도 설명 들은 놀랐다.
발사대도 그냥 보면은 그냥 뭐 발사체 발사하는 거 치면 사실 밑에 엄청난 시설들이 숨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게 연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공급, 연료 뭐 가스, 추진제 이런 것들, 전기 이런 것들 다 공급해야 되는 시설도 들어있고요.
음.
지난번에 우리 발사할 때 보셨겠지만 초당 뭐 이 톤의 물을 이제 뿌려야 되거든요.
음.
왜냐하면 발사할 때 뿜어나는 불꽃에 발사대가 이제 손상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발사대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음. 그쵸, 그쵸. 맞아.
그 엔진에 불이 붙었을 때 그냥 뜨는 게 아니고 잡고 있다가 추력이 어느 정도 구십 퍼센트 이상 추력이 나오면은 얘는 정상적이다 판단하고 뜨는 거거든요.
음.
이제
맞아요.
어.
그런 것들 잡고 있다가 놓는 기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umbilical이라고 해서 탯줄처럼 꽂혀서 이제 뭐 추진제라든지 전기, 가스 이런 것들을 공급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발사하면서 자동으로 떨어져 나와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이제 이런 것도
음.
음.
기술도 굉장히 어렵고요.
어.
굉장히 고난이도 기술입니다. 그런 걸 개발하는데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렸고 실패도 많이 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터보펌프에서 사실 가장 기술적으로 어려운 게 뭐냐, 그 펌프랑 뭐가 다르냐, 회전수만 빠른 거 아니냐. 근데
음.
음.
터보펌프는 낮은 압력으로 추진제 탱크에 저장된 추진제를 빠른 회전수로 고압으로 높여서 연소기에 공급하는 장치입니다.
음.
그래서 낮은 압력으로 저장된 탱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 탱크 압력이 높으면은 발사체 시스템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발사가 안 되거든요.
음. 음.
또는 payload가 작아져서 위성을, 조그만 위성을 실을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래서 이 터보펌프는 최대한 낮은 압력의 탱크에 저장된 추진제를 흡입해서 연소기에 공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액체는 압력이 낮아지면 어떻게 되죠? 기화가 됩니다. 선박들 추진할 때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선박이 앞으로 나가잖아요.
음.
근데 프로펠러 찍은 사진들 보면은 끝에서 기포가 생기는 거 볼 수 있어요. 원래 압력은 그렇게 낮지 않지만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은 액체를 가속시키면서 국부적으로 압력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국부적으로 압력이 낮아진 곳에서 기포가 발생해요.
음. 어.
또는 같은 압력에서 온도가 높아지면은 액체가 기체가 되죠. 그죠?
그쵸.
그 같은 온도에서라도 압력이 낮으면은 빨리 끓는다 그랬잖아요. 기화가
어, 그쵸.
네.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 낮은 압력으로 저장된 추진제를 터보펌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을 시키면서 이제 빨아들이면은 날개 끝에서 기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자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인두소라는 겁니다.
예.
이게 저 인두소가 있으면은 기화가 생겨도 펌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해주는 아주 핵심적인 부속품입니다.
예.
그래서 그 윗
어.
음.
그림을 보시면은 저게 정상적인 작동 상태가 저렇습니다. 굉장히 낮은 압력에서 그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돌아가니까 무조건 기포가 생겨요. 근데 기포가 한쪽에만 생기잖아요.
어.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영하면 이렇게 팔을 뻗어서 이렇게 물을 집어 당기면은 이게 손에서 힘 받는 만큼 반발적으로 몸이 앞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쵸.
네.
물을 계속 당기는 거죠. 그죠?
그쵸.
음.
물을 당기면은 손바닥에 압력이 높아지잖아요. 그죠?
음.
손등의 압력이 낮아지고 그러면은 이 손바닥이 하는 일이 우리가 앞으로 가는 일이 되는 거예요.
음. 추진력, 추진력을 만들죠.
추진력이 되는 거예요.
예.
그죠? 손바닥이 하는 일을 날개가 돌아가면서 한다고 생각하면은 손바닥 쪽에 있는 압력이 높으니까 아까 앞에 보여드린 그림에서 기포가 안 생기고 손등에 해당되는 뒷부분에서만 기포가 생겨요.
음. 음.
그죠? 지금 보, 보이죠?
아.
그죠?
음.
근데 저기서 압력을 더 떨어뜨리면은 손등뿐만 아니라 앞쪽에도 생기는 거예요.
압력을. 어. 어.
네.
압력면에서도 기포가 생겨요. 양쪽에 기포가 다 생기면은 손이 일을 할까요? 안 할까요?
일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일이 안 되죠. 아니, 압력 차이가
네.
예, 예. 그렇죠.
없어지니까 일을 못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터보펌프도 똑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어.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이 그건데 압력을 더 떨어뜨리면은 기포가 블레이드 앞뒤로 기포가 닫혀요.
네.
저렇게 되면은 터보펌프가 망한 거죠.
아. 망한 거다.
연소기에다가 추진제를 공급을 못하는 사태가 발생하는 겁니다.
예, 예.
음.
이 그림은 기하 모델이라는 거는 바로 그런 것들을 실험해 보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음.
음.
펌프 입구 압력을 낮추면서 그 펌프가 언제까지 정상 작동을 하는가.
어.
보통은 정상 범위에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데까지를 정상 작동 범위라고 보고요.
어.
저까지는 입구 압력까지는 이 펌프가 작동할 수 있다는 거를 발사체에다가 제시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발사체 설계하시는 분이 아, 우리 공급 압력은 여기인데 터보 펌프는 여기까지 밑에서 더 낮은 압력에 작동하니까 약간의 마진을 가지고 이 펌프는 작동할 수 있다. 또는 반대로 우리 탱크의 무게를 얼마로 줄여야 되니까 이 최고 작동 압력은 이거다, 최소 작동 압력은 여기다. 그러면 여기에 맞는 터보펌프를 개발해 와라. 이런 조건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이제 터보펌프 회전수, inducer 설계해서 맞춰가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터보펌프에서는 굉장히 특징적이고 어려운 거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그 inducer 같은 거는 보통 블레이드가 두 개 아니면 네 개예요.
어.
블레이드가 세 개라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블레이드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세 개가 똑같이 나와요.
음.
제작 공차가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입구에 들어오는 그 유체가 정확하게 똑같은 상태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기포가 세 개가 있는데 크기가 달라요.
음.
필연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 개 중에 하나는 크고 나머지 두 개가 적어요.
음.
그러면은 힘이 다르겠죠. 그죠? 세 개가 다르면은 진동이 발생돼요. 이제 더 심각한 거는 이 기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돌아다녀요. 또 회전하는 속도보다 더 빨리 기포가 돌아다녀요.
어.
그러니까 진동이 막 생기는 거죠.
예. 음.
이 진동이 심해지면은 터보펌프가 피로해서 부서지기도 하죠. 우리가
부서지겠죠.
어.
어.
피로 파괴라는 건데 이제 블레이드의 피로 파괴가 나타날 수 있고 심한 경우는
어. 아.
음.
시스템이 아니, 아주 그냥 파괴가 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이게 지금 피로 파괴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아, 피로 파괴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타난다.
네. 자, 첫 번째는 기포에 의해서 저게 부식이 된 겁니다. 날개 끝에서 생긴 기포가 흘러가서 뒤에 있는 블레이드를 때려요. 아니, 기포가 이게 뭔 힘이 있어서 저것을 깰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저렇게 강한 쇠를 곰부를 만들 정도로 굉장히 엄청난 충격을 가합니다.
음.
기포가 터지면서. 두 번째는 더 심하게 파손된 거고, 그리고
저거를.
음.
어.
요 세 번째 밑에 있는 그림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일본에서 에이치 투 로켓을 발사했는데 실패해서 떨어졌어요.
예.
태평양 바닷속으로 떨어졌어요.
태평양 바닷속에.
어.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이 태평양 심해에 가서 또 저걸 또 찾아서 건져냈어요.
어.
근데 건져내서 이제 분해를 해보니까 저 inducer 날개가 부러진 거 보이죠?
음.
피로 파괴가 생긴 거죠.
피로 파괴로 아예
와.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돌아갈 때 이게 기포가 같이 돌아가면서 이제 진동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날개가 부러졌다? 어. 예, 예.
그죠? 그 진동이 블레이드의 고유 진동수랑 맞으면은 resonance, 공진이 생기죠. 제가 지난번에 그네 밀 때 그네가 왔다 갔다 하는 주파수와 같이 이제 밀면은 그네가 더 빨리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 공진 주파수 맞추면, 그죠?
네. 음.
마찬가지로 모든 사물에는 고유 주파수가 있는데 진동이나 충격이 그 주파수와 맞으면 공진이 일어나서 파괴가 되는 거죠.
어.
날개의 고유 주파수가 그 cavitation 회전 주파수랑 맞아서 이제 파괴가 된 겁니다. 피로 파괴가 된 거죠.
음.
그래서 cavitation 진동을 심각한 사태를 불러올 수 있다.
아.
음.
발사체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사태까지 올 수 있다. 우주센터 전경인데 우주센터 시험 설비를 보여드린 겁니다. 저기 지금 추진기관 시스템 시험 설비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일 단, 이 단, 삼 단 단 시험 설비고요.
예.
네.
추진기관 시험 설비 글자 바로 밑에 있는 게 발사대예요.
어.
저기서 이제 나로 누리호 발사한 거고요. 바로 옆에 엔진 고공 연소 시험 설비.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시험 설비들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그죠?
아.
아.
러시아 같은데 특히 가보면은 산 하나가 시험 설비예요. 그러니까 시험 설비가 굉장히 멋지게 떨어져 있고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은 시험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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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위험한 시험이잖아요.
어. 위험하니까.
이게 보통은 어떤 시험에서 시험을 하면은 나머지 시험 설비 사람들은 다 대피를 해요. 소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
아.
어디서 자 어디서 실험하니까 자 나, 모두 나오세요 하면은 실험 준비하다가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딴 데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시험 끝났습니다 하면은 다시 가는 거거든요.
끝나고. 아.
왜냐하면 액체 산소를 다루기 때문에 사실 액체 산소가 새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음. 음.
음.
구소련에서는 그 실험실에서 여직원의 몸에 불이 붙은 적이 있어요.
아. 음.
액체 산소는 무색 무취예요.
음.
산소가 새면은 기화가 되는데 무색 무취니까 몰라요, 샌지 안 샌지.
음.
그런데
음.
음.
가다, 걸어가다가 정전기가 발생해서 그 정전기에 스파크 나서 불이 붙은 거예요.
아.
어.
아이고.
그래서 이제 액체 산소를 다루는 시험 설비는 면 소재로 된 옷을 사용하게 돼 있어요.
음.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저렇게 시험 설비를 따닥따닥 붙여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산하고 이제 부지의 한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선택의 여지 없이 저렇게 진 거고요.
어? 예. 어쩔 수 없이. 예. 그,
엔진 시험, 뭐 터보펌프, 연소기, 단시험 동시에 진행할 때가 많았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시험하는 준비하신 분들이 시험하다가 이제 중간에 나와야 되는 거죠. 하루에 몇 번씩 나온 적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이제 발사대에 올라갈 때 이제 발사체를 그 실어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음.
음.
그게 한 두 시간씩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또 이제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거죠. 왜냐면 길이 막,
음.
음.
길을 막고 있으니까. 뭐 그래서 간섭이 너무 많이 생깁니다. 굉장히 이런 것들이 개발하는데 굉장히 어려웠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엔진 시험 설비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없어요. 지금 많이 후회하는데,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실험하기 위험하니까 소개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생리현상이 생겼어.
예, 예, 예.
아.
아이 뭐 저번에도 문제 없었는데 뭐 이번에도 문제 없겠지, 뭐 그냥 그냥 화장실에 있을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분명히.
아.
급하니까 그 실험할 때 소개를 하고 방송도 하고 그다음에
음.
어.
안전요원들이 다 와서 문을 열고 다 확인도 다 해요.
근데 화장실은 또 쉽지 않잖아요.
음.
화장실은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어.
아.
이렇기 때문에 시험 설비를 누가 먼저 언제 하고 언제 하고 이런 거 조율하는 것도 쉽지 않고 해서 이제 그래서 발사체 본부에서 캘린더를 만들었어요.
어.
캘린더에 언제 시험한다 이렇게 캘린더를 적어놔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터보펌프를 이제 말씀드렸고, 어, 엔진하고 이제 차세대 발사체 관련해서 조금 설명드릴 건데, 엔진 제가 처음에 구분할 때 이제 터보펌프가 없으면은 가압식 엔진, 터보펌프가 있으면 터보펌프식 엔진 이렇게 구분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고, 터보펌프가 있는 엔진도 사실 터보펌프를 어떻게 구동하느냐 또는 터보펌프를 구동한 터빈 가스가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그 방식이 또 바뀌게 됩니다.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사실은 터보펌프에 따라서 이게 엔진 방식이 다 바뀌게 되는 거죠.
음.
어, 그 다음에 차세대 발사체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액체로켓 엔진 이제 좀 설명드릴 거고요. 대한민국 발사체 개발 역사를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왼쪽에 조그만 세 개 보이죠. 첫 번째와 두 번째가 과학 로켓 케이에스알, Korea Sounding Rocket이라고 해서 one, two인데요.
음. 예.
오.
구십 년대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고체 로켓을
음.
예.
발사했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에스알 쓰리는 이제 액체를 시작하게 된 첫 번째 발사체인데요.
음. 음.
그때도 역시 터보펌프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터보펌프를 사용하지 않는 가압식 액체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네.
터보펌프가 없는 상태에서 네.
일 단 엔진 일 단만 했었고요. 이때도 역시 지구 궤도에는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Korea Sounding Rocket 역시 과학 로켓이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나로인데요.
어.
핵심인 일 단은 이때도 역시 터보펌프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수입한 일 단 엔진을 사용했고요. 이 단은 그 우리가 앞에서 이제 고체 연료 로켓을 좀 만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고체 로켓을
그쵸. 음.
음.
사용했습니다. 이 단으로 만들었었고요. 일 단 추력이 백칠십 톤이었고, 나로가 갖는 가장 큰 의미는 뭐냐? 가장 핵심적인 액체 로켓 엔진은 만들지 못했지만 발사체 전주기에 대한 기술을 얻을 수 있었다.
음. 그쵸.
다만 계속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약 의구심을 갖는 게 저 일 단 엔진은 사실상 지금까지도 세계 최고의 엔진입니다. 최고의 엔진을 봤으니까 저기서 우리가 뭔가 얻을 수 있었지 않았냐, 기술을 좀
음.
음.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정말 우리가 접근할 수가 없었고요.
음.
저기 일 단 엔진에 들어가는 액체 연료 한 방울도 우리가 가져올 수가 없었습니다.
음. 어.
완전히 이제 외국에서 오신 보안 요원이 상주하고 있으면서 계속 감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음.
그 직접적인 기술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어깨너머로 배우는 건 좀 있었지만요.
음.
그 다음이 이제 누리호 프로젝트 이 단계 마지막에 발사한 시험 발사체고요.
예.
저 시험 발사체는 누리호의 이 단을 먼저 검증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 단은 사실은 우주에서 이제 점하고 날아간 거기 때문에 사실은 연소기 모양이 틀려요.
음.
고공 엔진이 들어가는데 시험 발사체는 지상에서 발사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일 단도 아니고 이 단도 아니고 좀 약간 좀 중간에 짬뽕된 엔진이었어요. 어쨌든 저거를 발사해서 성공했기 때문에 저기서 이제 또 굉장히 많은 그 자신감도 얻었고 기술도 얻을 수
아.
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잘 아시는 누리호고요.
음.
누리호는 이십일 년에 한번 실패했고 이십이 년도에 성공했었죠. 누리호는 일 단, 이 단, 삼 단 모두 터보펌프가 들어간 액체로켓 엔진이 들어갔고, 이게 지금 발사체 개발 이제 역사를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린 건데요.
음.
이천구 년도에 나로 일 차 발사했는데 실패했어요. 그 실패한 게 그 페어링이 분리가 안 됐어요.
이 당시 페어링 미분리. 예, 예.
아.
페어링이 위성보호 덮개입니다. 이제 대기 중에는 날아갈 때는 대기에 의해서 열을 받으니까 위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위성을 덮개를 갖추고 있다가
음.
음.
대기를 벗어나면은 공기가 없어지니까 이게 화약으로 딱 분리를 해요.
어.
화약이 점화가 안 됐어요. 한쪽이 덜 떨어져서 이제 뱅글뱅글 돌다가 실패했어요.
음. 그쵸. 네, 문제가 생겼죠.
이게 이제 우리가 경험 부족인데요.
음.
그 지상에서는 요 시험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완벽했거든요.
음.
근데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도 실험해서 또 완벽히 잘 됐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실패했어요. 왜냐? 페어링이 분리되는 단계는 공기가 완전히 없는 단계가 아니고 약간 있는 단계예요.
아.
그러니까 희박대기 같은
아.
예.
단계인데 그때는 공기가 있는 데랑 없는, 완전히 없는 데랑 완전히 다른 현상이 생긴 거죠.
아. 예.
그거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음.
아.
전류가 방전됐어요.
음.
그래서 아예 이제 전원 공급 방식을 바꿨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이천십 년도인데 이 차 발사했었죠. 그때 누리호 개발도 이제 프로젝트도 시작했고 이 차 발사도 실패합니다.
음.
이 차 발사 실패의 원인은 굉장히 논란이 많은데요.
아.
러시아 측과 우리가 제시하는 원인이 틀렸어요, 사실은.
음. 음.
아.
러시아에서는 에프티에스, Flight Termination System이라고 해서 발사체가 목표한 대로 가지 않으면은 사람이 많은 곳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어. 아.
어.
위험하니까 폭파시키거든요.
폭파시켜버린다.
이게 그
네.
아.
에프티에스가 비정상적으로 작동해서 폭발을 시켰다. 이게 그쪽의
음.
음.
논리였고 우리 쪽에서는 아니다. 일 단 엔진의 산화제가 누설돼서 폭발한 거다. 이게 팽팽히 맞섰죠.
아.
근데 사실은 뭐 없으니까 사실 정확하게 이제 증거를 찾기 어려워요.
음.
근데 팽팽하게 맞서다 결국은 한 번 더 발사하자. 그래서 삼 차 발사가 생깁니다.
요거는 러시아가 조금
원래
어.
이렇게 양보를 한 거라고 보이죠?
양보한 거죠. 원래는 두 번 발사했는데 두 번 다 실패하니까 세 번째 발사한 거고요.
예. 음.
이 차 발사, 삼 차 발사 사이에 삼 년이라는 텀이 있는데 그 삼 년 동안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죠. 굉장히 처음부터
그렇죠.
음.
끝까지 다 차근차근 모든 걸 살폈고 이천십삼 년도에 나로 삼 차 발사 성공했습니다.
음.
이천십 년도에 누리호 개발 착수하면서 이제 시험 설비하고 이제 터보펌프 엔진 같이 만들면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심연시험 설비가 완공이 돼서 어, 심연시험 시작했고 이천십오 년도에 칠 톤 엔진 시험 설비도 만들어서 칠 톤 엔진 시험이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이때까지 일 단계가 끝났고요.
음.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칠십오 톤 엔진 시험 시작합니다.
음.
십 년부터 시작해서 육 년 만에 엔진 시험을 시작하고요.
음.
이천십팔 년도에 누리호 시험 발사 성공합니다. 이제 엔진 시험 한 지 이 년 만에 많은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다 해결하고 이제 시험 발사 성공한 거죠.
음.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엔진 인증 시험, 엔진이 완성됐다라고 이제 사람들한테 공표를 하는 거죠. 이제 신뢰도를 확인시켜줘야지 엔진이 성공됐다고 보는 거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사했죠. 우리 같이 이제 방송하면서 이제 우리가 그 생중계하면서 실패를 좀 맛봤잖아요.
했죠. 네, 저희가 생중계를 했죠. 예. 성능은 검증했으나 목표한 궤도까지 도달하지 못했다. 음.
지상에서만 실험하니까 사실 이 우주 공간에서 날아가면서 발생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못 해요.
그쵸.
자동차는 운전하다 고장나면은 세우면 되죠.
그렇죠.
세우고
네.
세워서
고치거나 아니면은 가서 정비소에 고치면 되죠.
정비소.
그쵸, 그쵸.
발사체가 운행하다 고장나면은 폭발해요.
끝나.
예, 폭발이에요.
<laughs>
음.
폭발을 시켜요, 아예. 근데
그러니까요.
아.
폭발되거나 아니면 내가 폭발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음.
개발 초창기에는 이게 폭파가 제대로 안 돼서 이게 발사했다가 바로 주저앉아서 이제 시험 설비 다 날리는 경우도 있었고, 오백 미터쯤 되는데 컨트롤 센터가 있어요.
음. 예. 음.
거기서 이제 발사하는 거 다 컨트롤하는데
음.
어.
이렇게 이렇게 개그름 치다가 거기서 떨어져, 떨어져서 폭발하는 그런 경우도
아,
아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실제로 그 러시아나 뭐 이런 데서는 이렇게 수백 명이 몰살한 적도 있고요.
어, 어, 어.
발사 실패해서. 그리고
음.
음.
최근에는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도에 고체 로켓 개발하다가 스물한 명이 몰살하면서 완전히 그 발사체 개발을 접었습니다.
음. 인명사고까지 났었죠. 예.
이제 그런 경우도 생...
맞아요. 인, 이, 그게 지금 아마 인명피해까지 발생을 하고 나니까 음. 국가에서 이거는 우리나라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음.
포기를 해버렸어요. 그거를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관심을 갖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좀 뭔가 도약할 수 있는 그 기대를 하고 있는 스타트업이 또 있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나라 기술로.
예, 예, 예.
예, 근데 일단 국가 차원에서는 브라질은 아, 이거 우리나라 안 돼. 포기한 상태야.
어.
근데 우리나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사 책임자의 flight termination system을 폭파하냐, 아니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굉장히 중요하죠.
음.
우리나라에서 발사체 개발한다는 건 굉장히 열악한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음. 정말 힘든 거죠.
그 중국이나 뭐 일본, 뭐 미국 이런 데에 비하면 정말 작은 예산에 작은
음.
음.
인력 가지고 하는 거. 우리는 삼백 명 남짓한 인력이 지금 발사체 개발하지만 중국은 뭐 몇십만 명, 일본 몇천 명 뭐 이런 식으로 상대가 안 되죠, 지금.
상대 안 돼요. 지금 뭐, 예, 뭐.
스페이스X랑 비교하면서 우리는 왜 이렇게 엔진 개발 기간이 오래 걸려, 발사체 개발 기간이 왜 오래 걸려, 이렇게 비교하는 분 많아요.
음. 아, 이거는.
실제로 스페이스X는 이천이 년도에 설립해서 세 번 실패한 그때 이천팔 년도에 우주 발사체를 성공시켰어요.
네.
우주 궤도에다가 물체를
그쵸.
음.
올렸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육 년 만에 궤도에 올린 겁니다.
음.
근데 우리는 누리호 프로젝트 보셨겠지만 이천십 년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올렸어요. 십이 년 걸렸죠.
음. 음.
네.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렇게 비판하신 분들이 많은데
음.
제가 알기로 스페이스X는 나사 쪽에 관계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예산도 수조씩 받았고요. 근데 미국은 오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육십 년대에 달나라에 사람을 보낸 나라예요.
예산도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했고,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가 처음 이제 발사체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인프라가 거의 없었어요.
음. 음. 어.
터보펌프에 들어가는 베어링조차도 지금도 수입하지만 뭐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없었고,
아. 어.
음.
뭐 하나 하려고 해도 없었어요. 예산이라도 충분히 많이 줘서 여러 개를 동시에 가면 좋은데 그것도 아니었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렵고요.
음.
전 이거요. 이걸 해냈다고? 이게 맞아.
음, 아마 엔진 시험 장면인데 이거 인터넷으로
음. <gasps>
진짜 멋있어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이게 칠십오 톤 엔진이고요.
우와! <gasps>
와.
옆에 검게 나오는 게 터빈을 돌리고 나온 가스가 밖으로 배출되는 겁니다.
예, 예.
음.
아.
연료를 초당 이백오십 킬로그램 태웁니다.
오.
산화제 백팔십, 연료 칠십에서 초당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연료를 태우는 겁니다. 저게.
<gasps> 음.
이 건물 전체가 지금 진동이 있는 건가요?
건물 전체는 조금 흔들리지만 이렇게 음파에 의해서 카메라가 흔들리는 겁니다.
아, 카메라도 흔들리고 있다.
아.
예, 예. 자, 이게 이제 어, 우주센터 칠십오 톤 지상 엔진 시험 설비에서 시험한 장면입니다.
와.
칠 톤, 칠십오 톤 다 합쳐서 한 삼백 회 정도 실험했습니다.
와. 어.
예.
보통 뭐 칠 톤, 칠십오 톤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있잖아요. 애매하게 뭐 십일 톤 이런 걸 왜 안 만드는 건지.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어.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몇 킬로그램의 위성을 고도 뭐 몇백 킬로에 올리겠다는 목표가 있어요.
음. 음.
그 목표를 가지고 그 미션 설계하시는 분들이 미션을 설계해요.
음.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것들이 이제 엔진의 추력인 거죠.
어, 어. 아, 아,
어.
아까 그 배출가스 추력이 포함되냐고 했는데 추력이 포함됩니다.
그렇군요. 음. 음.
저 배출가스가 잘 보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 단 같은 경우는 움직이면서 롤 제어를 합니다.
어?
예.
왜냐하면 가만 놔두면은 빙글빙글 돌잖아요.
그 이게 가스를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돌지 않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음. 음.
그, 그리고 탱크를 가압시키는 가압제를 열교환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좀 복잡한 기술이 들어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것도 많이 보신 그림일 텐데요.
아.
이게 일 단 엔진 네 개를 clustering한 엔진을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여기
음.
음.
엔진이 네 개가 있고요. 각자 터보펌프 하나씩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검은 연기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엔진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좀 많, 상당히 많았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추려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연소 불안정, 엔진 hot start, 터빈 수트 적층, 이게 사실 가장 큰 어려운 점이었는데, 연소 불안정이 뭐냐? 집안에 하나씩 있는 가스레인지 버너 보면은 구멍이 수십 개 수백 개 있죠, 그죠?
예, 예.
네.
버너 구멍에 그 연료가 조금씩 나오잖아요. 연소기 불꽃이 조금씩 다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옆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로켓 엔진 연소기도 대략적으로는 그렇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미국의 달에 사람을 보낸 로켓 일 단에 들어가는 엔진인데요. 분사하는 구멍이 수천 개 있어요. 그 우리가 가스레인지는 옆에서 아무리 부채로 불고 후 불고 해도 불꽃이 흔들리다가 제자리를 찾아와요.
그쵸.
그죠?
네.
음, 음,
음.
근데 왜 연소기 불꽃은 안정적이지 않느냐? 가정용으로 쓰는 가스레인지 가스는 초당 몇 그램 정도를 소모시켜요.
음.
음.
아까 말한 그 누리호 일 단에 들어간 칠십오 톤 엔진은 초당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연, 연료를 소모시키는 거예요.
어.
아.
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연소 불꽃이 조금만 다르면은 바로 옆으로 전파가 돼요.
음.
그 불안정성이.
아.
전파가 되는데 연소기의 고유 주파수랑 만나게 되면은 만나면 안 되는데 꼭 만나요.
아.
그 불안정이 사그러들지 않고 더 이제 증폭이 돼서 결국 폭파되는 겁니다. 칠십오 톤 연소기 개발하면서 그 연소 불안정에서 폭파된 적이 있었고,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일 년 이 개월 동안 고생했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연소 불안정 잡았어요. 근데 연소기에 보면은 가스레인지에 없는 격벽 같은 게 있어요. 불꽃이 불안정성이 옆으로 전파되는 걸 막아주는 벽 같은 걸 하는 거죠. 그래서
예.
아.
가두는 거예요, 불꽃을. 문제는 저게 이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잡히는지가 밝혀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해서 확인해보고 안 되면 또 바꿔서 확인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
음.
설계를 열 번씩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잡는 거죠.
음.
두 번째는 엔진 하드 스타트인데, 어떤 집에 가스 폭발해서 뭐 홀라당 날아갔다 이런 뉴스 가끔씩 보잖아요.
어.
그죠? 이제
네.
예, 예.
가스가 누출되는 경우 이제 스위치를 켜는 순간 스파크가 나면서 뻥 하고 터지는 거잖아요.
음.
그죠?
네.
음.
몇 킬로그램 정도의 연료가 샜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켜면은 터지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아까 연소기는 초당 이백오십 킬로그램이죠. 그죠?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만 연소가 늦게 돼도 연료가 쌓이니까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 처음에 스타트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왜냐하면 연료가 나왔는 상태에서 불이 조금만 늦는다.
예.
그러면 연료가 쌓이니까 폭발하는 거예요. 이걸 하드 스타트. 세 번째는 이제 터빈 수트 적층인데, 연소할 때 보시면은 시커먼 연기 나오죠. 그게 미연가스잖아요. 그죠? 근데 미연가스 하면은 뭐가 생각나죠? 그름이잖아요. 그름이 생겨서 터빈의 가장 면적이 좁은 그곳에 이제 점점 쌓이기 때문에 점점점 면적이 줄어들어요. 터빈으로 나가는 가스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추력이 떨어져요.
그쵸.
그래서 개수를 줄이고 사이즈를 키우는 방식으로 두 번 바꿔서 이제 그래도 줄어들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컨트롤 할 수 있다.
어. 음.
어.
예.
완벽하진 않지만 해결했다.
예.
자, 차세대 발사체. 자, 차세대 발사체 목표는 삼십이 년도에 달에다가 착륙선을 보내는 게 목표예요.
예.
다누리호는 달 궤도선이에요. 그거조차도 미국의 스페이스X의 발사체를 사용해서 보냈어요.
그쵸.
그죠?
맞습니다.
근데 우리의 다음 목표는 궤도선이 아니라 달 착륙선을 우리 발사체를 보내는 게 목표입니다.
야.
발사체 엔진의 성능이 획기적으로 좋아져야 돼요.
음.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뭐 탱크라든지 이런 것들 당연히 무게를 줄여야 되겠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왼쪽 게 누리호에 들어가는 가스 발생기 엔진이에요. 검은 연기 보이죠? 터빈을 돌리고 배출되는 가스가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미연가스 보내는 거니까, 덜 태우고 보내는 거니까 우리가 그 연료가 갖고 있는 화학적 에너지를 백 퍼센트 사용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아.
네.
두 번째는 다단연소 방식 엔진은 터빈을 돌리고 난 가스를 밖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다시 연소기로 집어넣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모든 연료를 다 사용하는 거죠.
음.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터보펌프의 압력이 훨씬 더 높아져야 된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음.
결국은 터보펌프를 갈아서 다단 연소기를 만-, 엔진을 만들어야 된다.
아.
우리가 지금 개발하려고 하는 엔진인데요. 터빈을 구동하는 가스를 잘 보시면은 고온 고압의 산소 가스예요.
아.
음.
액체 산소도 셀을 태우는데 고온 고압의 산소 가스 얼마나 무서워요.
어.
셀을 뭐든지 다 태우는 놈이에요. 저놈은 굉장히 무서운 놈인데 그걸로 터빈을 돌리고 연소기에 들어가야 된다.
아.
그러면 터빈에서 발화를 시키지 않게 하는 기술이 또 필요한 겁니다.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
아.
다단연소 방식 엔진의 장점은 사이즈를 키우지 않고도 연소압을 높여서 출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유리한 점이 있다.
아.
그렇다고 가스 발생기 방식이 효율도 좀 떨어지고 하니까 나쁜 거냐?
음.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에 지금도 사람이 타는 우주선에는 가스 발생기 방식이 주류입니다.
음. 아.
아.
가스 발생기가
가스 발생기 방식을 개방형 엔진이라고 얘기하고요.
개방형 엔진.
음.
그 다음에 다단연소 방식을 폐쇄형 엔진이라고 해요.
음. 예.
터빈을 돌리고 난 가스가 바로 밖으로 배출돼요.
음. 음.
연결고리가 끊어진 곳이 있어요. 그죠?
어.
네.
근데 다단연소 방식은 연결고리가 끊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터빈을 나온 가스가 바로, 바로 연소기로 들어가죠.
어. 그쵸, 그쵸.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폐쇄형 방식인데, 그래서 이제 가스 발생기 방식은 어느 정도 이제 그 안정하기 때문에 좀 외란 내란이 생겨도 그럭저럭 반응을 잘 하거든요.
어. 음.
다단연소 방식 엔진은 그래서 개발이 어렵고 엔진의 끝판왕이다. 이제 지금까지 공부를 했으니까 이 두 발사체 엔진이 뭔가를 이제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오른쪽은 가스.
가스 발생 엔진.
아.
왜냐하면 옆에 뭐 가스 같은 게 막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죠? 이게 이렇게 누리호
어.
어.
발사한 가스 발생기 엔진이고, 왼쪽이 나로호예요. 일단 엔진.
예, 그름이 있는 게 있고, 이제 그름이 좀 전혀 없는 게 있고.
음. 네, 그러니까 예.
어.
중국, 인도, 일본은 그 러시아나 미국에서 개발한 모델을 그대로 갖고 와서 만들면서 시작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없이
아.
아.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다단 연소 엔진 개발하는데 십 년이 걸렸습니다.
아.
근데 우리는 오 년 또는 삼 년 안에 만들어야 되는 개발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gasps>
아, 이거 어려운 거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사실은 좀 어려, 굉장히 어렵죠. 예.
근데 우리는 지금 목표를 너무 강하게 잡았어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넉넉하지 않은 예산과 충분하지 않은 인력으로 지금
음.
맞습니다.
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거를 많은 분들이 좀 아셔야 돼요.
이게 어쩔 수 없죠. 이게 국가 과제고 굉장히 피 같은 세금을 사용하는 과제이기 때문에
음.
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려운 일이라는 것조차 모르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는 계속 이야기해야 돼요. 그리고 과학자들이 이걸 잘 못해요. 내 연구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아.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합니다. 제가 해야 돼요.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